네. 자, 이제 새로 국회의원 삼백 명을 뽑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 삼백 명 중에 조일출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 뭔가요?
예. 우리가 기재부 출신의 국회의원은 많이 있습니다.
음. 네네.
그렇지만 비, 기재부 출신이 아닌 비기재부 출신에 있어서 저는 대한민국 최고의 예산 재정 전문가라 자신합니다.
음. 네. 어.
우리가 통상 잘 아시겠지만 지난 대선 때 어, 코로나로 인해서 민생이 굉장히 어렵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그래서 국민들과 국회에서 추경을 편성하라고 그랬는데 불구하고 기재부는 예산이 없다면서 그를 귀를 막아버렸던 것입니다.
음. 네. 네네네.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탄생하자마자 무려 오십구조 원을 싸들고 와서 추경을 대한민국 역대 최고로 편성을 해버렸던 것입니다.
음. 음. 그렇죠.
이게 과연 국민의 기재부냐 이겁니다.
음. 그렇죠.
이런 부분에서 제 역할이 굉장히 클 수 있다고 봅니다.
음. 네네. 자, 정치하는 재미는 어디에 있습니까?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음.
예를 들어 돈이 많다고 그래서 집에서 편안히 누워있으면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네.
우리 사회에 많은 약자분들이 계시는데 돈 있는 분들은 김현장을 찾아갈 것입니다.
음. 음.
그분들한테 꿈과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변화는 바로 그러한 변화입니다.
음.